디지털 인재. 무엇을 상상하든 우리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디지털 실무 역량을 기르고 스마트 팩토리 기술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기회.
Festo is the world's leading supplier of pneumatic and electric automation technology and technical education. Established in nineteen twenty-five in Germany, Festo has been a driving force in automation field for nearly one hundred years, with its unique range of offers. Festo Korea specifically is specialized in providing high-performance products and systems that cater to diverse industries such as semiconductors, automotive, and second battery. As a leading global company, we are strongly committed to the technical education. Festo's education initiative, known as Festo Didactic, offers a comprehensive range of learning solutions. Learners are exposed to the latest industrial equipment and new technologies, which is key to boost their hands-on experience. Festo Korea also established educational facilities at Hanyang University and Suwon University, and every year around two hundred graduates are turned out from our facilities.
한국훼스토의 디지털 트윈 스마트 팩토리 아카데미는 한국훼스토 교육사업부가 고용노동부와 대한상공회의소와 함께 digitalization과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요구에 맞는 인재 양성을 위해 고안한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 프로그램입니다. 피엘씨, 알에프아이디 등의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에 대한 교육뿐만 아니라 실제 제조산업 현장을 대표할 수 있는 가공, 성형 및 조립, 자동 물류, 품질 검사, 엠이에스 등을 포함하는 핵심 공정까지 보다 현장 중심적이고 실무 능력 강화 위주의 기술 교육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디지털 트윈 스마트 팩토리 일 기를 수강하고 있는 수강생 최재동입니다. 저는 먼저 기계 자동차 공학을 전공하였고 자동화 시스템에서 아이오티까지 같이 겸비한 디지털 트윈 스마트 팩토리 교육이 있다고 알게 되어서 이번 교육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학교에서 전공 시간에 배우지 못했던 피엘씨부터 디지털 트윈까지 이르는 전반적인 지식과 툴 정도도 사용할 수 있었고, 현직에서 일을 하시다가 지금 저희를 가르쳐 주시는 강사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현장에서 사용하는 용어까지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하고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트윈 스마트 팩토리는 체계적인 교육으로 훈련생들의 역량을 키워갑니다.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일 개월 평균 백육십 시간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스마트 팩토리 제조 기반 기술을 다루는 기초 수업부터 스마트 팩토리 제조 상위 기술을 학습하는 심화 수업, 팀별로 계획서 작성부터 개발 및 설계까지 수행하는 실무 프로젝트까지 디지털 시대를 이끄는 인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한국훼스토에서 미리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한국훼스토의 교육은 모두 무료로 진행되며 교육에 필요한 모든 소프트웨어와 실습 장비를 지원하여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일 배움 카드를 통한 훈련 장려금과 성적 우수자에게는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나아가 채용 연계 기회까지 여러분의 꿈에 성큼 다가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디지털 시대를 이끌 글로벌한 인재의 시작. 한국훼스토와 함께 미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